이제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백태웅 군. 백태웅 군 저랑 같은 회사를 나왔죠.
다녔었죠.
다녔었지. 비씨카드를 다니다가 네이버 페이먼츠라는 회사로, 아 네이버 네이버 파이낸셜이라는 <laughs> 아, 오케이 오케이.
아이, financial. 음, 이거 명확히 해줘야 돼. 좀 중요한 일이야. 네.
궁금했습니다. 인생이 성적순이 아니라는데 진짜 그럴까? 일 등이 잘 살까? 꼴등이 잘 살까? 평범했던 애들이 더 잘 살고 있을까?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마흔 살이 될 때까지 무슨 일이 있었고 어떻게 살아왔는지 대충 이쪽 보면 돼.
어, 보여요? 알아서 잘 편집하실 테니까 끊고 자르고.
지금 지금 되게 힙해 보여. <laughs> 고향
고향은 전남 순천입니다.
전남 순천에서 고등학교까지 나왔고,
나왔죠. 고등학교까지 나왔고 고등학교를 마치고 서울로 왔죠.
그래서 성균관대에.
네, 성균관대 경제학과 다녔어.
그럼 중학교로 돌아가서 중학교 때 공부를 잘했어?
우리 동네 되게 조그만 동네여가지고 반이 한 개밖에 없었어.
어.
동네 모든 학교가.
그 반에서 일 등이 전교 일 등이네.
반에서 일 등이 전교 일 등인데 항상 뭐 삼 등 안에 뭐 이렇게 어, 일, 이, 삼, 일, 이, 삼 안에 들어가.
일, 이, 삼? 중학교 때 일, 이, 삼. 고등학교 왔어. 고등학교 때는
고등학교 때도 뭐 진짜 못했을 때는 한 십 등?
어.
잘했을 때는 뭐 이, 삼 등 정도는 어, 어.
이, 삼 등은 해봤다. 쭉 상위권을 유지했구나. 중학교 때, 그리고 고등학교 때도 일, 이, 삼 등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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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원하는 대학을 간 건가, 그러면?
우리 때 한창 유행했던 남셋 여셋이라고 하는 송승헌 나오고 그 이미지와 가장 잘 맞는 학교가 연세대 같았단 말이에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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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그래서 연세대를 목표로 잡았는데 결국엔 연대를 못 가고 성균관대를 갔죠.
음. 그래서 거, 그럼 어쨌든 큰 이변 없이 그냥 성적이 그대로 유지가 된 거네.
네.
그래서 성균관대를 가서 성균관대에서는 학점, 졸업 학점.
이번에 떼보니까 최종 성적이 삼 점 육팔이더라고.
그럼 성균관대에서 삼 점 육팔이면 뭐야? 중간이야? 아니면 잘한 거야?
백분율로 따졌을 때 십 퍼센트 안에 들어가더라고. 봤어.
그럼 사실 굴곡이 없었네. 우리가 이제 이 년 정도 일했잖아.
네.
리스크를 극도로 싫어하잖아.
전 리스크 싫어하는 사람이죠.
리스크를 싫어하니까 안전적으로 이렇게 쭉 우상향을 해온 그래프인 거잖아.
네. 네, 그러니까 저는 잭팟이 터진 건 없어요. 사실은 내 인생에서 잭팟이 터진 건 없어.
그치? 그렇지?
다만 그냥 내가 생각하고 계획하고 그거를 하려고 꾸준히 그냥 노력을 했을 뿐이지, 예, 잭팟이 터진 건 없어요.
계속 그냥 그렇다고 막 이 기간 동안 사법고시 하듯이 나처럼, 난 진짜 완전 찐따에서 스물다섯 살 때 이 년 동안 진짜 다 갈아넣었거든?
예, 예, 예.
그냥 아무것도 안 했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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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고시 공부처럼 했고 그런 기간이 있진 않았잖아.
없었어요. 그러니까
그리고 뺑뺑이 놀고 아이씨 몰라 이런 적도 없어.
그런 적도 없어.
그냥 내가 지금 내 기준에서 해야 될 것을 차곡차곡 열심히 쭉쭉 이렇게 밟아간 케이스. 뭔지 알아?
적당히, 그러니까 모든 걸 다 그냥 다 해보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죠. 그러니까 사실 학점도 학교 다니면서 내 친구들 중에서는 사 점 오를 맞아야겠다라고 극단적으로 목표를 가지고 진짜 막, 막 몰입해가지고 공부하는 그런 친구들도 있었는데 나는 솔직히 어느 정도 그레이드 이상만 나오면 되는 거지.
음, 음, 음. 음, 음.
내가 그거를 위해서 공부에만 포커스를 맞춰서 내 삶에서 다른 걸 포기하는 거는 성향이고 개인 가치관의 차이여서.
성향이야. 음, 음, 음.
처음으로 마음 먹고 들어가서 가봐야 되겠다 해서 간 게 신한이고, 거기 연수하다가 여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<laughs> 근데 어차피 신한이랑 에스씨로 왔잖아.
어, 어. 그만. 예, 예, 예.
근데 사실 월급은 신한이 더 세잖아.
신한이 더 주죠.
더 세지. 근데 나는 그딴 거 필요 없다.
그리고
나는 그래도 이쪽이 좋다. 워라밸이 더 소- 중요하게 생각한 거네.
어, 뭐 두산 같은 경우에 뭐 사람이 미래다 뭐 이런 광고 하면 하는 거 보면 우리 대학생들이 취업할 때 혹하잖아.
아, 아.
아, 이, 어, 이, 이, 이 회사 엄청나게 이미지가 좋잖아요.
브랜, 브랜딩에, 브랜,
근데 사실 회사의 이미지하고 내가 일하는 직장으로서의 그 가치는 value가 다르다라고 나는 생각을 하는데, 첫 번째 회사를 구할 때는 약간 내가 느끼는 그 회사에 대한 그 이미지, 그러니까 대외적인 이미지나 이런 측면에서의 뭔가를 좀 어, 크게 느꼈던 것 같고, 결정적인 이유가 또 한 가지가 있었던 게 뭐냐면 그쪽 인사 담당자하고 무슨 얘기를 잠깐 했었는데, 그러니까 우리 회사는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는 그닥 중요하지 않다.
음, 다르지, 다르지. 이미지, 이미지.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당신이 뭐 비혼주의자던, 당신이 그 선호하고 추구하는 개인의 삶과 그 회사의 삶은 완전히 다른 것이기 때문에 국내 회사들처럼 당신의 그 사생활까지 뭐 시시콜콜하게 다 관리하고 뭐 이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네버 마인드다.
음, 아, 음.
뭐 이런 식의 어, 그런 식의 이야, 이야기를 나한테 했었는데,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, 감성적으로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쨌든 두 번째 내가 비씨카드에 취업을 할 때는 철저히 일하기 좋은 회사를 찾았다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,
뭔가 깨어있다는 느낌을 확 받았구나. 아, 아. 어쨌든 감성적으로 끌렸으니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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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우리가 같이 일을 한 게 내가 휴직하고 복직할 때였지.
네, 그때쯤, 네, 그때쯤.
공공사업팀에서. 근데 공공사업팀에 몇 년, 한 삼, 사 년 있었었. 어쨌든 오 년 있었을 때였고, 이쪽에 에이스였고, 근데 그 전에 상품 쪽에 있었을 때도 에이스였어.
공공사업팀 한 오 년 있었을 때인 것 같은데. 오 년.
꾸준히 이걸 잘 밟아 나갔어. 그 길을. 그건 내가 맞아. 그건 본인도 맞잖아. 인정하잖아.
그러니까
그런 스타일이야, 사람 자체, 그지?
좀 투덜거리긴 해요, 제가.
아, 투덜거릴 수는 있지.
네, 제가 엄청 투덜거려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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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건 다 하네.
<laughs> 엄청 투덜거리는 스타일인데, 그렇다라고 해서 뭐 내 할 일을 안 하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. 근데 나는 그 대신에 이제 그런 건 없죠. 이렇게 막 뭐라 그래야 되지?
일을, 하- 일을 하지만 아웃고잉 하는 스타일은 아니라, 아니었단 말이야.
어, 어,
예를 들면, 아, 팀장님, 어, 술 한잔, 술도 안 먹잖아.
어, 어,
술 한잔 하시죠. 뭐, 이런 애들이 사실 좀 더 잘, 잘 되는 것도 사실이고.
어, 어.
근데 그러지 않았어. 그리고 승진 욕심이 없었어.
하나를 위해서 모든 걸 다 쏟아붓는 그런 스타일은 또 아니니까, 아니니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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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맞아.
그러니까 그런.
그러면 이거, 이것도 우리가 회사 생활을 했잖아. 태웅 군이 본 나는, 회사 생활에 나는 어떤 사람이야?
아니, 나는 사실은 이제 같이 일을 하다가 중간에 이제 티비에 나갔었잖아요.
어, 어, 어. 음, 음,
티비에 나갔는데 원래 뭐 저 사람은 저런 사람이구나라고 이제 느끼고 있긴 했었는데, 뭐 이거는 뭐 누가 만들어준 멘트인지 본인이 원래 생각했던 건지 모르겠는데, 언젠간 잘리고 회사는 망하고 우리는 죽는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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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나는 이 말이 이 사람이랑 정말 잘 맞는 말이구나. 그리고 아, 이게 너무 이렇게 사실적으로 와닿는 거야.
음. 그게 우리 팀이었을 때 그게 내 모니터에 붙어 있었어.
아니, 그러니까 그 나는 그 관심 없지.
근데 뭐 관심 없지 사실.
왜냐면 모니터에 붙어있는 어, 엄청 붙어있으니까 그게 뭐.
모니터에 뭐 이것저것 졸라 붙어 있으니까. 어, 어, 어.
근데 이제 그게 너무 확 와닿고, 그리고 어떻게 보면 그게 나는 나도 그거에 대해서 되게 공감을 하거든. 그러니까 나는 회사가 나를 책임져 줄 거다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는 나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.
음, 음, 음. 아니야. 어, 어.
그런 거 있잖아요. 뭐 내가 회사에 삼십 년을 못 바쳤는데 니들이 나한테 어떻게 이러냐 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, 그거는 뭐 상황을 바꿔서 생각해보면 되게 억울한 측면이 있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은 하지만, 나는 사실은 시대가 바뀌었기 때문에 그 삼십 년 동안 자기가 다른 걸 준비하지 않고 그 회사만을 바라보고 오직 해바라기를 했다라고 하는 것 자체는 사실은 나도 에스씨제일은행을 다니면서 파업을 하기 이전에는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은 별로 없었을 것 같아요.
음, 음. 있지, 있지. 음. 이제 시대가 시대가 바뀌었지.
근데 이제 그 파업을 그때 한 두 달 정도를 했었나?
음, 음, 음.
그러면서 사실 가치관이 되게 많이 바뀌었지.
그치.
그러니까 회사가 나를 책임져 주지 않고 내 인생은 내 거고, 어쨌든 회사를 다니는 동안에 회사에 되게 충실해야 되고 일을 열심히 해야 되기는 하지만 회사가 어, 거기까지인 거지, 회사가 나를 모든 걸 책임져 줄 거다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는 되게 현명하지 못한 거구나라고 하는 거를 그때 느꼈어.
음, 음. 거기까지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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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 왜냐면 네이버에 한번 붙었어. 붙었는데 그냥 안 가기로 했었지.
경력직으로 가는 거는 사실은 내가 했던 일, 일을 얼마만큼 잘했느냐를 보고 사람을 뽑아다 쓰는 건데, 첫 번째 네이버 파이낸셜에 붙었을 때는 내가 안 해봤던 일이었어.
음, 음, 음.
그 잡 자체가.
신사업 쪽이었나?
그러니까 뭐 내가 가서 잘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question이 너무 많이 들었던 오퍼였어요.
구나.
그러니까 그런 미안한 일을 만들고 싶지 않아서 이제 그냥 가지 않겠습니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던 거고, 이번에는 사실은 가는 분야가 내가 기존에 했던 뭐 결제 쪽 사업 분야였기 때문에 뭐 쉽게 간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던 거죠.
음, 음, 음. 어, 어, 어. 음, 들어와서.
네, 그렇습니다. 이제 비씨카드에서 뭐 네이버 파이낸셜로 이직하게 된 거는 이직에 대해서 내가 엄청 갈망하는 그런 사람은 아니었어요.
아니잖아. 어, 사실 지금 단계에서 연봉을 높, 연봉이 높아봐야 큰 의미가 없잖아.
그러니까 사실 나는 어, 그렇지.
세, 세금 구간이 있으니까.
세금 구간도 있고 하다 보니까 사실은 내가 연봉이 지금보다 많이 올라야 어, 세 배, 네 배 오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오른다 하더라도 사실 그게 나한테 돌아오는 베네핏은 가치는 그렇게 어, 우리 삶을 크게 바꾸지 않아.
어, 뭐 세 배, 네 배 오르는 게 아니잖아. 어, 어, 어. 우리, 우리 삶을 바꾸지 않잖아. 어, 어, 안 바꿔.
크게 바꾸지 않기 때문에 어, 어.
나 그냥 똑같이 먹는 거 먹을 거고 똑같은 집에 살잖아. 어, 어.
그래서 오히려 그 이직을 함으로써 불안감, 이렇게 뭔가 그러니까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야 된다라는 그런 걱정이 오히려 되게 큰 상황인데, 비씨카드가 진짜 좋은 회사고 정말 뭐 내가 보기에는 뭐 우리나라에서 뭐 다닐 만한 정말 괜찮은 회사라고 생각을 하기는 하는, 하기는 하는데, 동기들이 워낙 이직을 많이 하고 하니까 뭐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.
음, 음, 음. 좋은 회사지. 좋은 회사.
내가 시장에서 어느 정도 가치를 인정, 가치를 인정받는지, 어, 가치를 인정받는지에 대해서 좀 알고 싶다라고 하는 좀 약간의 니즈가 생겼어요.
위치인가? 그게, 그게 사실 맞, 크게 사실 좀 있지. 이게. 어. 소위. 그래서 사실은 이직할 마음이 없는 사람들도 면접들 다 보고 한 번, 일 년에 한 번씩 그게 많이 하더라고.
응, 응, 응. 워낙 공공기관이나 외부 업체하고 일을 많이 했었기 때문에 명함 관리하려고 이제 리멤버 앱이라는 앱을 썼었어요.
그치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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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근데 거기에 보니까 뭐 어쨌든 이력서를 올리면 오퍼가 오고 뭐 이런 게 있더라고요.
나도 리멤버. 응,
그래서 거기에 이제 이력서를 올렸더니 이제 오퍼들이 여기저기서 왔었죠.
응, 응, 응.
그래갖고 왔었어서 어쨌든 특정 시점에 내가 좀 마음이 동할 때가 가끔 있잖아요.
맞아, 맞아, 맞아.
그래갖고 그럴 때 이제 어 그럴 때 이제 오케이를 해가지고 이제 면접을 봤었었던 거고, 첫 번째 이직을 하기 위해서 이력서를 정리하면서 되게 좋았던 게 뭐냐면, 내가 학교를, 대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지금까지의 나를 돌아보게 되더라고요.
어, 여기서 왔네? 뭐 이런 거지.
취업을 하고 나서는 내가 무슨 일을 했는지, 뭘 했는지 이런 거를 정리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, 어, 그런 걸 뭐 계속 업데이트하는 게 힘드니까.
그 커리어 관리라고 하지만 잘 안 하게 되잖아, 그냥. 어,
근데 이게 한 이, 삼 일 정도의 시간을 소요를 해가지고 그걸 한번 쫙 정리를 했더니 그 이후부터는 쉬워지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이천 몇 년도에 무슨 사업을 해서 뭘 해가지고 어떤 퍼포먼스가 났고, 언제는 어디서 무슨 일을 해가지고 어떤 퍼포먼스가 났고, 뭐 이런 것들을 쭉 정리를 해서 한 이, 삼 일 동안 한번 딱 정리를 했더니 그 이후로는 계속 업데이트만 하면 되는 거예요.
그치. 응, 맞아.
그러니까 한 줄 한 줄 한 줄 업데이트만 하면 되기 때문에 어디서 오퍼가 들어왔든지라도 거의 한 반나절도 아니야. 그냥 한 한두 시간이면 그 회사에 이제 커스터마이징 해가지고 이력서를 쉽게 보낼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더라고요.
응.
그래서 정말로 이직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고 이렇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뭐 내가 어, 프로젝트 단위든 뭐가 됐든 어떤 회사에서 무슨 일을 했었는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, 삼 일 정도 시간을 갖고 쭉 좀 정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
내가 해온 거든. 프로젝트 단위로. 이직 제안 받는 데가 어디였지?
토스, 카카오, 뭐 마스터카드, 어, 로- 뭐 롯데카드도 있었고, 뭐 현대백화점, 제 뭐 이런 데도 한 군데 있었죠.
응. 막, 막, 마스터. 아, 로카. 의외로 스타트업은 없네?
연락 온 오퍼들이 있기는 있었지, 있기는 있었는데 사실은 어, 그러니까 나는 스타트업에 갈 타입은 아니에요.
음, 음. 근데 스타트업에 갈 타입이 아니야.
왜냐면
스타트업은 결국은 잭팟으로, 잭팟으로 스톡옵션인데 그걸 원치 않잖아.
잭팟을 터트리려고 생각하는 사람, 어, 그- 나는 그걸 원치, 아, 그런 성향이 아니야.
그런 성향이 아니잖아. 맞아, 맞아.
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스타트업에 간다라고 하면,
많이 잡아봐야 당근마켓 정도? 그 정도도 될까 말까. 상장 직전에 애들도 지금 될까 말까.
음, 음, 아니, 당근마켓도 나는. 저는 제 성향상 이제, 아, 그거는 사람 성향에 따라 다른 거예요.
어쨌든 사람 성향이 진짜 중요한 거야. 그러니까, 그러니까.
그러니까 선호, 선호하거나 뭐 이런 선택은 그러니까. 그러니까 어느 회사가 좋다 나쁘다는 아니야.
그건 아니야, 아니야.
그냥 그거는 자기한테 맞냐 아니냐, 자기가 추구하는 가치관이 어떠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지.
그럼, 그럼. 음.
나는 이런 게 있었어, 회사 다닐 때. 나 이십억 있으면 퇴사할 거야. 현금 이십억 있으면 돼. 집 한 채 있고 집 빼고 이십억 있으면 난 퇴사야. 이거 있었어. 그게 있나?
그러니까 이것도 완전히 다른 거예요.
음.
나는 그런 거 없어요.
없잖아.
나는 내가 백억이 있어도 회사는 다녀요.
백억 있어도? 그러니까.
어. 금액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달달이 들어오는 월급이 웬만한 빌딩 한 채에서 들어오는 어쨌든 리턴하고 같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사실은 뭐 내가 백억이 있다 한들 이 회사를 굳이 그만둬야 될 이유가 있을까?
음. 그렇지. 음.
그리고 사실은 회사를 다님으로 인해서 얻을 수 있는 베네핏들이 생각보다 많고, 그리고 사회적으로도 그렇고, 음, 그리고 어, 그러니까 트렌드를 잃지 않을 수도 있고, 그리고 사람 간의 관계도 계속적으로 확, 확대할 수도 있고, 회사를 내가 다니는 그걸 가지고 또 레버리지를 또 일으킬 수도 있잖아요.
음. 많지. 사회적으로 connecting이 되지. 트렌디함을 잃지, 잃지 않을 수 있고. 어. 업계 안에 있다는 거는 되게 중요한 거야. 있지, 많지.
그러니까 뭐 그런 장점도 있는 거죠. 그래서 내가 할 수, 응, 응,
내 자산의 유무는 회사를 다니고 안 다니고랑은 상관이 거의 없지. 내가 만약에 일조가 있어도 난 내 사회생활을 계속 해나갈 거잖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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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응, 응.
맞아.
뭐 어떻게 보면 손흥민이나 호날두 같은 애들은 지금 축구할 필요 뭐 있냐고.
맞아.
축구할 필요 하나도 없는 건데, 그러니까 걔네들은 뭐 또 생각이 다를 수는 있겠지만, 그러니까 예.
어쨌든 사람이 나아가는 게 필요하거든.
그러니까 나는 나는 어쨌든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라는 거 자체가 나는 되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,
내가 나아가고 있다는 거는. 나는 예를 들면 나는 내가 내가 어렸을 때 아, 난 이렇게 살겠지라고 생각한 것보다 훨씬 잘 살고 있거든.
예, 예.
뭐, 어때?
솔직히 구체적으로 뭔가 미래를 꿈꿔본 적은 어렸을 때 있었나라는 생각은 들어요.
음, 음. 그래도 이제 우리가 사실 구체적으로 아, 나 지금 자산 얼마 이게 이런 꿈은 없지만 그래도 이제 아, 나, 나 끝났다, 큰일 났다.
음, 음, 음.
뭐 이런 이런 이럴 수도 있고.
어, 그, 그런,
근데 내가 생각한 것과 조금 비슷하게 가고 있는 건가?
비슷하게 가고 있죠.
삶의 만족도를 예를 들면 표현을 한다. 일이 바닥이야.
예, 예, 예.
십이 최상이야. 그럼 몇, 몇 정도 될까?
한 팔 정도는 되지 않을까?
팔 정도? 우리가 회사 다니면 그런 거 있잖아. 누가 위너냐?
에프엠대로 말을 하면 어디에 기준을 두느냐에 따라서 이제 위너가 달라지는데, 그냥 자기가 이루고 싶은 목표를 이룬 사람이 위너겠지.
음, 그치. 어.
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집에 대한 욕심보다는 자기가 임원을 해서 임- 입신양명을 해서 아씨 나 어디 임원이야 이렇게 뭐 하고 싶은 사람은 임원이 되는 게 위너일 수 있고, 근데 어떤 사람은 자기는 승진의 꿈이 없어.
입신양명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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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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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지. 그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그냥 나는 회사는 회사대로 다니고 나는 그냥 돈을 좀 많이 벌어서 그냥 좀 여유롭게 있고 싶어 하는 사람은 사실 뭐 그런 사람이 위너일 테고, 네, 위너일 테고, 어, 위너일 테고, 자녀를 잘 키워서 뭐 내 가정이 그냥 화목하게 그 인생을 보내면은 그게 좋은 거다라고, 어, 어.
음, 음, 음. 그게 맞네. 내가 어, 가치관을 어디다 두냐. 그렇지. 자녀의 교육에 몰빵해가지고 그게 또 잘 돼갖고 하는 경우도 되게 많고.
뭐 그, 그럼 또 그런 사람이 위너인데, 근데 이제 요- 요즘 사회의 분위기는 전반적으로 이 세 가지 케이스 중에 두 번째 케이스, 그러니까 회사를 다니기는 하지만 내가 부동산을 여기저기 잘 투자를 해서 투자를 해서 뭐 금전적인 여유로움이 생기고 안정감이 생기는 그런 삶이 남들이 봤을 때 다수의 사람이 보기에 되게 안정적인 삶을 이룬다라고 생각하는, 그러니까 위너일 수 있다라고 이제 보여지는 시대적 트렌드가 생겼죠.
음. 동산이지. 어, 동산이지. 여기에 이- 그 얘기 나온다니까. 왜냐면 회사, 맞아.
시대적 트렌드가.
지금 그래.